안녕하세요. 진화를 넘어선 완성 파이널 삼국지 투 모델을 맡게 된 배우 김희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아, 어, 이거 뭐예요? 이거 이러시면 안 돼요. 아. 전 세계 이천만 명이 즐긴 모바일 게임 파이널 삼국지 후속작의 광고를 하게 돼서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. 야, 내가 아이템은 팍팍 밀어줄게. 팍팍 밀어줄게. 어? 잘 부탁드립니다. 파이널 삼국지 투 출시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영웅 오십 회 뽑기, 일억 경품, 이런 역대급 엄청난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. 놓치지 마시고 꼭 사전 예약하십시오. 지금까지 파이널 삼국지 투 홍보 모델 김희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